자, 계속해서 사이값 정리 문제죠. 모든 실수 x. 자, 조금 새로운 게 하나 나왔어요. 어, 이 모습에 대해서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는데요. 자, 여기 요, 요게 무슨 뜻인가? 뭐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요. 어, 자, 그러면 여기 에프 일 값하고 에프 이 값이 영보다 작으니까 영보다 일일 때 연속함수라고 했고요. 일일 때 값하고 이일 때 값이 일일 때 값하고 이일 때 값이 하나가 음수고 하나가 양수니까요. 양수니까 여기 영 될 때가 적어도 하나 존재하겠죠. 따라고, 따라서 일하고 이 사이에서 한 개 존재하고요. 여기 삼하고 사 사이에서도 하나가 존재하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렇다면 요 조건에 의해서 에프 일 값은 F 누구랑 같을까요? 마이너스 일과 같겠죠? 에프 이 값은 에프 마이너스 이 값과 같겠죠. 그렇죠? 그것도 영보다 작으니, 작으니 어디서도요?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사이에서도 한 개를 갖겠죠? 그 다음 여기에서, 여기에서, 여기서 보면 에프 삼 값은 에프 마이너스 삼과 같고요. 에프 사 값은 에프 마이너스 사 값과 같죠. 그것이 이러하니 따라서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에서도 어, 또다시 한 개를 갖게 되니 적어도 몇 개? 네 개의 실근을 갖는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